최정 선수와 당이페이 선수가 만났습니다. 아, 최정 선수 이번 주부터 이제 오초원배 세계대회 사 강전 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 전에 이제 바둑을 두 번이나 둬야 됩니다. 여자기성전과 아, 그리고 또 바둑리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굉장히 아, 이번 주가 바쁩니다. 그 시합 다 치르고 나서 다시 중국으로 가서 에, 중국에서 어, 지금 이제 또 시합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이번 주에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연일 지금 뭐, 어, 레인샤오, 미위팅, 지금 오늘 당이페이까지 계속해서 연습 시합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이 바둑은 정말 최정 선수가 아, 이제 대마를 잡지 않고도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확실하게 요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 그런 바둑을 아, 둔 것 같습니다. 항상 최정 선수가 대마 잡는 것만 이제 보시다 보니까 좀, 아, 최정 대마 잡는 거 말고는 뭐 없잖아, 뭐 이런, <laughs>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정교해져야죠. 예, 정교해져야지만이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최정 선수 이 바둑은 정말 정교함의 극치인데 당이페이를 갖다가 완전히 갖고 노는 이 바둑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밀어 올렸습니다. 당이페이가 아, 내려 빠지고, 자, 벌렸는데 간격은 아주 좋았어요. 이 장, 이 간격은. 자, 최정이 또 삼삼 들어오고 날일자 날 붙였는데 젖혔을 때 여기서 이 날일자가 있어서 그런지 최정이 이걸 그냥 늘었습니다. 느는 수는 원래 잘 안 두는 수인데요. 어, 왜 그러냐면 여기선 보통 치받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나와서 끊는 걸 많이 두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입구자 둬서 굉장히 복잡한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건데 여기서 이게 느는 수를 뒀어요. 이 수는 사실 전 처음 봤습니다. 이건 거의 시합에서 나오지 않는 그런 수인데요. 호구를 쳐가지고 예, 받았고 젖혀서 최정 선수가 이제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호구 치면은 이건 나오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거 두고 뭐 이렇게 붙여서 싸우겠다는 얘기인데 일단 귀를 살아놓고 싸우면 좋다. 여기가 날일자가 백돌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흑이 그렇게 크게 집이 나지 않는 걸 감안해서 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칸을 띄었죠. 이건 나오면 바로 이제 두 점 머리를 두들기겠다. 그러니까 한 칸을 띄는 거는 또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방비가 좋은데 나중에 이거 붙이고 이제 이렇게 집으로 많이 손해보는 것이 또 한 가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입구자 두고 벌린 다음에 이제 한 칸으로 협공을 했는데 어, 이제 이 당이페이 입장에서는 삼삼을 파고 이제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아마 최정 선수가 이렇게 눈목자 정도로 둬서 여기를 하나 밖에 만들려고 하겠죠? 그럼 이거 받으면 좀 과잉 투자인데 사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예. 이것도 한 판의 바둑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두는 건 좀 재미가 없죠. 아무래도 여기가 좀 두텁다고 봐야 되는데 이 세력을 이용해서 뭔가 좀 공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라, 있는 거죠. 자, 두 칸으로 뒀어요. 요즘은 한 칸보단 두 칸을 더 많이 둡니다. 이게 특징 중에 또 한 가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옆으로 협공을 했는데 최정이 위를 붙이고 치받았습니다. 이걸 만약에 젖히면 늘고 나서 이제 최정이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한 칸을 뛸 것 같아요. 그럼 요 두 점이 약간 걸리고요. 또 하나는 최정 선수가 이걸 차렷해가지고 지금 사실 이걸 갖다 막 이렇게 씌운다고 하더라도 반발할 수도 있고요. 이거 넘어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이런 게 굉장히 골치 아파요. 뭐 이런 게 둬서. 만약에 흑이 뭐 이렇게 빠지면 이건 여기 들여다보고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요것도 좀 이상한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치받고 넘은 것 같아요. 잇고 나서 최정이 눈목 잘 도는데 이 수가 참 좋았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두면 이걸 끼우고요. 이렇게 이으면 뭐 이렇게 받아야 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는데 흑은 밑에를 일단 알토란 같이 실리를 얻었기 때문에 중앙에 백돌이 좀 붕 뜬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정 입장에서는 이거는 좀 실속이 없고 또 더군다나 어, 손을 뺀다고 가정했을 때 이런 거 들여다보고 이렇게 뛰면 모양이 너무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볍게 처리하려고 둔 거고, 이거는 이제 여기를 막으면 이걸 젖히는 수가 가능하다 이거죠. 끊으면 여기 내려 빠지는 수가 있으니까 단수 치고 이렇게 뚫어가지고 예, 이런 사석작전을 쓰겠다. 이게 이제 좋은 방법이죠. 아, 이걸 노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걸 젖혔는데 호구 치니까 예, 최정 선수가 가볍게 처리가 됐다고 보고 이제 손을 뺀 거예요. 자, 이제 당이페이가 이거 붙이고 예, 모양을 키웠습니다. 키웠는데 여기서 이제 호구 쳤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있는 게 보통인데요. 그럼 이거 젖히고 이걸 잡아야 되거든요. 그때 늘게 되는데 요 끊는 약점이 좀 싫다는 거죠. 최정 선수는 그걸 한 방에 해결하려고 호구 친 겁니다. 단수 치고 예, 늘었죠. 젖혀 이어서 예, 이걸 좀 집으로 이득을 보고 예, 받았을 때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은 좀 있어요. 왜냐면 이 젖혀 있는 걸 안 해뒀으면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했는데 요거 이렇게 받기는 좀 싫죠. 아무래도 좀 과잉 투자한 느낌도 있고, 이거 최정 선수가 지금 바둑이 좀 잘 풀리고 있어요. 근데 좀 과한 것 같은데 예, 이거는 뭐 당이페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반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걸 받으면은 최정 선수가 여기를 그냥 요 정도 깎아놓은 다음에 여기 지켜버리면 이 집이 너무 큽니다. 예, 이 집 너무 크고 또 여기 귀 두 귀를 갖다 다 차지했기 때문에 흑이 좀 집 부족에 걸릴 수가 있겠죠. 당연한 반발이라고 봐야 되고요. 최정이 이제 들어가서 이제 요걸 타개를 하려고 했는데, 자, 이거 젖히고 최정 선수가 지금 어, 축이 유리하다고 이제 생각하고 둔 거예요. 끊으면은 따내고, 막상 이거 두면은 이건 축이 백이 유리하죠. 여기 돌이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축이 나쁜데 너 이거 둘 수 있느냐? 최정은 이제 강하게 한 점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유의를 붙였는데 이 수의 의미는 뭐냐면 어떻게 받을 것이냐. 만약에 이걸 이쪽을 들면은 여기를 이제 끄는 다음에요. 단수 치고 이걸 돌파하는 게 가능해요. 이걸 이어버리면 이 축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끊을 수가 없죠. 이거 두 점 젖힐 때 요 한 점이 지금 잡혀버릴 수밖에 없죠. 이건 양단수가 되니까 둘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노린 거예요. 오히려 여기를 끊는 수를 바로 두지 않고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두는 것이 더 신경이 쓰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좋은 수인데, 최정이 밀어버렸거든요. 어차피 받기가 어려우니까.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수가 나옵니다. 젖히니까 지금 당장에 사실 요 한 점이 굉장히 곤란해 보이거든요. 백은 여기 밀어서 이쪽에 이제 기세로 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하냐, 이런 생각이 딱 들만한 장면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날짜를 둬요. 이거는 이쪽을 두면 이렇게 늘었을 때 자세가 요거 날일자에 날일자로 해서 딱 연결이 아주 좋잖아요. 그러니까 흑은 당연히 반발을 해야 되죠. 이때 여기를 늘어두고 딱 뛰니까 여기가 열 집 나고 깔끔하게 산 거예요. 원래 흑이 여기 삼삼 들어가도 어느 정도 여기 집을 부술 수 있는 건데 백이 여기를 뚫렸긴 했는데 여기 뚫린 게 한 열다섯 집인데 여기서 열 집을 갖다 다 얻어버리니까 흑이 둔 것과 비교했을 때 이게 안팎으로 여기 부서진 것보다 더 큰 거예요. 이 날일자와 이 한 칸 뛴 수가 어, 최정 선수의 바둑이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인데 어, 이런 유연한 사고방식은 아주 좋습니다. 지금 그 최정 선수가 막 잡으러 가는 거 그런 거보다도 이렇게 유연하게 두면서 야, 이 바둑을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나? 당이페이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최정이 뭔가 펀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펀치는 고사하고 지금 계속해서 예, 압도하면서 두니까 당이페이가 오히려 좀 초조해진 거예요. 어, 이거 야, 이상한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냥 앉아서 말라서 죽게 생긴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집이 없어요, 여기에. 자, 끊어가지고 여기를 공격을 갔습니다만 이것도 좀 여기가 이제 두터워졌잖아요. 두터워진 상황에서 이게 뭐 곰마가 아니죠. 예, 그래서 쉽게 이걸 예, 한 점 잡으면서 처리했고 이걸 어떻게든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공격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다 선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이쪽은 거의 살았고요. 이제 여기 씌워서 이도를 잡겠다고 한 거예요. 요 다섯 점을. 예, 당이페이가 이제 신나게 이제 공격을 해보려고 하는 건데 최정 선수가 아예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도를 어차피 안 잡힌다 그러고 여기 젖혀버린 거 아니에요. 이거 좀 두 점 잡으면 여기 열 집 납니다. 그러니까 당이페이가 이제 못 잡으면 졌어요, 진짜로. 어, 이거는 진짜 뭐, 이거 뒀는데 이거 못 잡으면 진짜 지는 거예요. 이걸 잡아도 지금 이길지 말지는 의문이에요. 왜냐면은 이거 지키면 이게 진짜 열 집이 넘게 났기 때문에 이거 다 잡아도 여기 삼십 집도 안 되거든요. 그런데 기본집이 워낙 많잖아요. 자, 최정 선수가 근데 사는 수를 좀 미리 봐뒀던 것 같아요. 예, 요거 해두고 지금 이거 붙였는데 이게 뭔 뜻이냐면 이거 두면 여기 두고 그냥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둬도 안 죽는다 이거죠. <laughs> 이게 지금 죽는 게 아니고 한 다섯 집 나고 살게 생겼어요. 의외로 이게 안 죽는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들어가서 강하게 뒀는데 최정 선수가 여기서 기가 막힌 게 이걸 치받았습니다. 이건 느는 순간에 여기 두면은 연결된 거나 다름없죠. 그렇죠? 이건 연결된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걸 단수를 쳤어요. 이거 치고 패를 만들었어요. 이으면은 여기를 갖다 꼬부려가지고 이건 호구로 연결됐고 여기도 연결됐고 요거 한 점 빵 따는 거밖에 없는데 야, 이게 세상에 여기를 갖다가 지금 삼십 집 잡아도 시원찮은 판에 다 살아버리면 무슨 낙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끄는 거죠. 예, 패를 걸었습니다. 패를 걸고 자, 패감 쓰고 최정 선수가 여기를 붙였는데, 자, 이 붙이는 수가 이제 듣기 시작하면은 패감이 뭐 무한정 나오니까 안 된다고 보고 따냈습니다. 이게 이제 당이페이의 승부수인데 당장의 수는 안 난다. 이거 한 점 잡는 거 정도는 이거 둬서 뭐 개가로 가겠다. 이게 이제 당이페이의 생각이에요. 사실 이렇게 둬도 최정 선수가 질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이 한 점 잡는 게 거의 보너스 아니에요. 원래 여기 죽으려고 했던 건데 이 정도까지 해버렸으면 여기서 한 또 열 집 득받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이걸로 또 나쁠 것 같진 않은데 기가 막힌 수를 발견합니다. 자, 이거 뒀는데요. 지금 이건 시간 연장체 이었거든요. 당장에 딱 보시면은 여기 두면은 이으면 막아서 당연히 흑이 죽었는데 여기를 두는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으면 이거 둘 때 여기 두 점 나오면 요 잡는, 잡히는 게 있으니까 이거 두고 여기 넘으면 갈 데가 없어요. 다 죽었어요. 그러면 여기 괜히 패가 났는데 패감을 갖다 엉터리로 쓴 거 아니에요. 이 상황이 나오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 역전 당하는 거죠. 그런데 최정이 기가 막힌 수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면 아마 놀라실 텐데요. 우선 이걸 두고요. 여기서 이걸 하나 둬요. 이거는 지금 타협을 할 수는 없죠. 이건 단순 지금 뭐 이렇게 올려가 보면, 예, 이건 집이 여기가 뭐 말도 안 되게 이십 집 납니다. 이거 잡혀도 돼요 이제. 그죠? 이건 당연히 이어야 되는데 그럼 이 교환을 왜 뒀는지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어요. 여기 둘 때 깜짝 놀랄만한 게 뭐냐면 이걸 나가는 게 기가 막힌 수예요. 어 이거 두 점 죽는데 왜 이게 기가 막힌 수냐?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더라도 요 사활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고 요 두 점만 잡았으니까 이게 네 집밖에 더 되겠어요? 더군다나 이거 교환해 놓으니까 백돌이 흙을 갖다 똘똘똘똘 뭉치게 만들면서 타결해버린 거죠. 결국 요거 잡은 걸로 끝난 건데 여기 네 집하고 요거하고 다 합해서 열다섯 집 났는데 여기가 이거만 열 집이거든요. 바둑이 될 리가 없죠. 그래서 당이페이 선수가 <laughs> 여기서 거의 뭐 실신 상태로 갑니다. 물론 이거 두면 석점을 잡을 수 있는데 여기 두면 이건 집으로 백이 여기, 예, 여기, 여기, 여기 사귀생입니다. 될 수가 없어요. 흑은 집이 지금 요거 딸랑 한 채인데 여긴 거의 집 없다고 봐야 되고 졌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제 당이페이가 승부수로 이걸 젖힙니다. 젖혀서 이거라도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데, 예, 최정이 수를 다 봐뒀어요. 이거 찌르고 끄는 다음에 두 점을 잡으니까 일단 사는데 지장이 없었고요. 하나 이거 단수 쳤지만 여기도 이제 이어서 확실하게 살아두고 그 다음에 여기 지키니까 이 석점 잡힐 것도 안 죽었잖아요. 예, 그리고 요 찌르고, 예, 요거 입구자 붙여서 마지막으로 승부수를 한번 던져봅니다만 승부수가 되지도 않고요. 예, 여기는 뭐 지금 시간 연장책. 자, 이거 띄웠습니다만 다, 이거 잡아서 아무것도 아닌 거죠. 젖혀도 이거 두면, 예, 이거 두면 여기 둬서 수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귀에서 못 살기 때문에 결국은 예, 여기는 흙이 안 된다. 요거 다 죽고 여기 죽고 그리고 나머지 개가로는 도저히 안 되는 그런 장면이 됐습니다. 어, 당이페이를 상대로 예, 이 바둑은 정말 최정이 어, 잘 둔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바둑이에요. 뭐 대마를 잡는 뭐 시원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잘 둔다. <laughs> 야, 최정 원래 진짜 이런 클래스냐? 어? 중국의 지금 세계대회 우승자들을 그냥 이렇게 완벽하게 one side로 이길 수 있는 실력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 둔 그런 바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최정의 기량이 여러분 정말 어, 전성기에서 정말 최전성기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오청원배 어, 세계대회 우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이페이 선수에게 최정이 멋지게 승리하는 바둑 함께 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